무슨
아, 안 돼!
두고 보아라, 미스틱 플라워 쿠키.
나 백면사의 주인이 말하노라. 모든 것은 결국 허무로 돌아가 텅 빈 눈물이 되기 마련.
모짜렐라 맛 쿠키.
어라? 스모크 치즈맛 쿠키? 어머, 이렇게 커진 우리만큼 스모크 치즈맛 쿠키의 욕심도 커졌는지 보고 싶었답니다.
그런 생각을 하다니.
<laughs> 재밌네요.
그러면
왕국 밖으로 움직여야죠.
<laughs> 오로지 재미있을 것 같다는 이유로 이 왕국의 백성이 된 녀석이지. 좋다.
와, 그럼 기대해 볼게요.